네, 에, 금일 오후 두 시에 에, 울진 에, 삼척 산불 상황에 대해서 어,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당초 어, 진화 계획은 에, 오전까지 이 남쪽 어, 주부를 잡는 것이 에, 목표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굉장히 강한 어, 강풍으로 어, 지금 어, 최대 순간 풍속 팔 내지 십삼 미터로 이 에, 북서풍이 불고 있어가지고 어, 이쪽 화선이 상당히 좀 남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이 화두에 연무가 또 굉장히 많이 껴서 어, 헬기 진입이 굉장히 어려운 어, 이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좀 고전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어, 헬기 지금 총 어, 투입 대수는 마흔여섯 대입니다. 아, 원래 에, 쉰일곱 대를 투입하려고 했습니다만은 지금 강원도 동해 상황이 굉장히 악화되고 있어서 일부 헬기를 어, 동해 쪽으로 어, 좀 어, 지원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현재 이 마흔여섯 대 헬기를 이, 에, 남쪽 화선 그리고 어, 특히 화세가 강한 이 동쪽 화선에 집중 배치해서 남하를 지금 저지하는 작전을 하고 있는데, 에, 오전까지는 좀 어렵고 이미 오후로 넘어왔기 때문에 에, 일몰 전까지 이 확산세를 에, 차단하는 것이 에, 진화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요게 이제 우리 주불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인 거죠, 오늘.
아, 주불을 잡, 잡는 것을 목표로 하지만 지금 기상 상황에 따라서 어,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를 판단할 수가 있겠는데요. 어, 지금 어, 화세가 굉장히 여기가 어, 이쪽하고 이쪽이 굉장히 강한 상황이어서 어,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야간에 지금 헬기를 띄우지 못하는데 그러면은 자 내일까지도 이게 이제 계속 산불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어, 울진 읍내 지역까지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어, 대피 대책이나 방어 대책을 어, 수립을 할 예정이고요. 다행히 에, 저녁부터 야간까지는, 야간에는 어, 바람이 좀 죽을 걸로 어, 예상이 돼서 어, 특수진화대 등 어, 정예화된 진화 인력을 통해서 최대한 어, 주불 진화를 에, 할 계획입니다.
그럼 지금 이제 가장 좀 이제 앞으로 걱정스러운 것은 어떤 거예요?
좀 염려스러운 것들.
네, 지금, 어, 울진 삼척 상황에서는, 어, 지금 여기는, 어, 이 굉장히 광범위한 지금 산불 구역이 됐고, 어, 아, 지금 말씀드릴 게 이 산불 영향 구역이, 어, 이 남하에 따라서 좀 늘어나서, 어, 당초 육천육십육 헥타에서 팔천오백칠십일 헥타로 지금 규모가 좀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크게 늘어난 이 여기에 곳곳에 불씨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바람이 강해지면 다시 재발화가 돼서 이 울진 원자력 발전소나 이런 주요 시설을 다시 예, 위협하는 것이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입니다.
예.
그래서 이 지역에는, 어, 한전이나 가스공사의 자체 예, 인력을, 전국에 있는 인력을 다시 보강을 해서, 어, 잔불 정리에 예, 투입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이 울진 지역은, 어, 우선 국가적으로 매우 중요한, 어, 시설이 있기 때문에 중요 시설을 방어하는데, 어, 국가적으로 굉장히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특히, 에, 주민의 안전이 또 굉장히 중요해서, 어, 주민 대피라든가, 어, 또, 어, 주민 보호, 또 민가 보호 이런 쪽에 네, 총력을 다하고 있고, 어, 따라서, 어, 이 지역 주민들도, 어, 대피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셔야 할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아까 그 장관님한테 임차 헬기에 관해서 그 지원을 좀 요청했는데 지금 그 어떤 것들이 좀 필요한 겁니까? 다른 도의 시도의 임차 헬기.
네, 지금 임차, 각 시도가 가진 임차 헬기는, 어, 국비 지원이 없이 지방비로 임차를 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각 지자체가 갖고 있는 임차 헬기를, 헬기를 이렇게 다른 지역으로, 다른 시도로 빼오는 것이 쉽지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워낙, 어, 지금 이 지역과, 어, 동해, 강릉 동해 지역이 굉장히 급박하기 때문에 행정안전부 장관님과 상의해서 다른 지자체의 임차 헬기도, 어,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에, 협의, 건의를 드렸고, 어, 조치를 할 예정입니다. 그거에 따른, 어, 보상이라든가 차후, 어, 조치 사항은, 어, 해 나가려고 합니다.
고맙습니다.